윤석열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와의 영수회담을 제안했습니다. 이 년 만에 첫 영수회담입니다. 만시지탄이지만 환영합니다. 거듭되는 민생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대통령이 야당을 국정운영의 파트너로 인정하고 대화와 협력을 추구하는 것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 윤석열 대통령의 총선 결과에 대한 인식은 매우 우려스럽습니다. 총선에서 나타난 민심은 윤석열 정권의 국정운영 기조와 태도에 대한 명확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 이후 발신한 메시지는 이와는 정반대였습니다. 국정 철학은 옳은데 소통이 부족했다. 나는 잘했지만 국민이 몰라준다는 식의 인식을 드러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앞으로 바뀌는 게 과연 있을지 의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영수회담 전에 총선으로 나타난 민심이 어떤 것인지 숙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국민을 위한 생산적인 영수회담이 가능할 것입니다. 국민의 삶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영수회담에 기대를 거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전 국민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 지원금 지급 수용은 대통령이 민생경제 회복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좋은 기회입니다. 민생회복 지원금은 포퓰리즘이 아니라 민생회복 경제 대책입니다. 소비자인 국민뿐만 아니라 자영업자 소상공인에게 큰 도움이 되는 경제 정책이고 이미 실효성이 검증된 정책이니만큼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채해병 특검 수용은 대통령이 국민의 뜻을 받들 마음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사안입니다. 늘상 얘기해왔던 공정과 상식을 구현하기 위해서라도 채해병 특검에 대해 찬성하는 입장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소통하는 시늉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게 국민의 삶을 돌보려는 마음으로 영수회담에 임하길 바랍니다. 국민은 쇼인지 아닌지를 즉각 간파할 것이라는 점도 명심하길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는 유월 이탈리아에서 열릴 주요 일곱 개국 정상회의에 초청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실과 외교부는 별일 아니다라는 취지의 해명 자료를 언론에 배포했다지만 정말 이게 별일이 아닌 것으로 취급할 사안인지 의문입니다. 국격이 추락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지 세븐 정상회의에 처음 초청받은 이천이십 년 이후 총 다섯 차례 정상회의가 열렸는데 이 중 초청받지 못한 두 차례 모두 윤 대통령 임기 중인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반면 인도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초청받았습니다. 별일 아니라는 식으로 평가절하할 일이 결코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의 이념 편향 외교가 부른 결과물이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국격 추락으로 피해를 보는 것은 우리 국민입니다. 지금이라도 국익 중심 실용 외교 노선으로 선회하길 촉구합니다.